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를 보다 보면 가끔씩 과거의 장면으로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지금 이 사건이 왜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인식시키기 위해서 그 사건과 관계된 과거의 어떤 사건으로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남녀가 오랜 데이트 후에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그 결혼식장에 서 있는 신랑 신부의 모습을 비추다가 맨 처음에 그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났는지 과거의 첫 만남의 장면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설교도 약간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는 창세기 15장의 전반부를 통해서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언약을 맺게 되는 배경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의 몸에서 나오는 그 아들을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고 그것을 하나님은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게 되는 것이 15장의 후반부입니다. 근데 실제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는 15장의 후반부를 다루기 전에 맨 처음에 하나님이 어떻게 아브라함을 부르셨는지를 다시 한번 거슬러 올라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렇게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을 자기 언약 백성으로 삼기 위해서 처음으로 부르실 때 그 부르심의 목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부르심의 목적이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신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조금 앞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창세기 12장에 기록되어 있는 아브라함의 첫 부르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아브라함의 부르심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첫 번째로 그것은 떠남을 위한 부르심이었습니다. 떠남을 위한 부르심이었습니다. 본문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요수아 24장 2절에서 말씀하듯이 아브라함을 포함한 그의 아버지 데라의 가문은 메소포타미아 지방의 갈대아 우르에서 대대로 우상을 섬기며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있었고 주변 사람들처럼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한국의 시골에서 본 적이 있지만 시골의 한 동네라는 것은 그야말로 친척과 친지들이 오랫동안 모여 살면서 그 가문의 전통과 문화를 형성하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유교적인 배경을 가진 동네에서는 그 동네에 유교 서원이나 향교가 있고 온 동네 사람들이 절기가 되면 그곳에 모여서 무엇을 하는 어떤 전통과 문화가 형성이 됩니다. 그런데 갈대아 우르라는 곳은 아브라함과 그 아버지 데라의 조상들이 대대손손 살았던 곳이고 그곳은 아브라함의 친척과 친지들을 중심으로 우상을 섬기는 어떤 문화가 형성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고향과 그의 친척들과 그의 아버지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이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우상숭배와 세속적인 문화를 떠날 것을 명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언약 백성으로 부르신 이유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다라고 말할 때 그것이 의미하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는 세속에서 떠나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신약시대 언약 공동체를 교회라고 부르는데 이 교회라는 헬라어 단어 에클레시아는 ek라는 out of 하는 의미의 ek라는 접두어와 콜 하는 의미, 부르다라는 의미의 칼레오라는 동사의 수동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의미는 called out of, 무엇 무엇에서 부름받아 나오다 또는 부름받아 나온 공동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언약 백성의 중요한 정체성 중에 하나는 세속적인 것에서 떠나기 위해서 부름받아 나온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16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도 최후의 만찬 후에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우리는 이 세상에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는 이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갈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언약 백성은 세상과 구별되게 살아가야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고 신약의 언약 백성인 우리 자신들도 우리가 언약 백성으로 부름받은 것은 이 세상에 살면서도 세속적인 것에서 떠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가장 기본적으로 이 세상의 악을 떠난다는 것입니다. 세속적인 사고방식을 버린다는 것입니다. 인본주의적인 가치관에서 벗어난다는 것입니다. 점점 더 하나님이 가지신 거룩한 사고를 닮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인격과 삶을 닮아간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는 예수 믿고 천국 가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살아가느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내 구원과는 별로 관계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나는 천국에 갈 것이기 때문에 예수 믿고 나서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 별로 다를 바 없이 생각하고 말하고 살아가도 나중에 죽을 때는 여전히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믿음으로만 의롭게 되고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이신칭의의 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가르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언약 백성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바로 우리 구원의 과정이라고 가르칩니다. 그것이 구원의 한 중요한 부분이고 그것이 통과해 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불신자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다가 죽을 때 갑자기 신자로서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부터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것에서 벗어나서 점점 더 주님을 닮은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다가 이런 나의 거룩한 삶이 마침내 천국으로 이어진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상황이 우리에게 참 힘든 상황이지만 정말 좋은 연단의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극한 상황에 부딪힐 때 나는 과연 불신자들과 무엇이 다른가, 어떻게 다른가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의식주의 염려에 붙잡혀서 어떻게 하든지 일불이라도 더 모아두어야겠다고 거기에만 집착하고 있다면 언약 백성이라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과 별로 다를 바 없는 것입니다. 나의 건강과 나의 경제생활과 나의 미래와 심지어는 내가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나의 죽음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처럼 여전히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있다면 우리는 언약 백성이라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세속적인 사고에 붙잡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사건이 내가 정말 세상적이고 세속적이고 인본주의적인 사고를 벗어났는가? 내가 세상을 떠났는가? 다시 한번 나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아브라함의 부르심은 또한 축복의 부르심이었습니다. 그것은 축복의 부르심이었습니다. 본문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큰 민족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아브라함과 함께 계셔서 아브라함이 형통하게 되고 그의 이름이 창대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이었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우리가 두 달 신명기를 가지고 큐티를 하면서 여러 번 반복되었던 내용이 바로 복과 저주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에 온 인류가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있다는 것은 인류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인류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이제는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구체적인 임재와 생명을 경험할 수 없었습니다. 그것이 온 인류에게 찾아온 저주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것은 에덴 동산에서와 같은 그분의 임재를 다시 허락하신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그 임재로 인한 형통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주로 건강과 장수와 자손의 번성과 물질의 풍요와 대적에 대한 승리가 이런 하나님의 임재로 인한 형통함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언약 백성으로 부르신 것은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에게 이런 하나님의 임재를 허락하셔서 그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함을 누리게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으면서 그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믿음을 표시했고 그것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삭과 야곱과 그의 자녀들이 경험한 것도 다 이런 하나님의 임재였습니다. 야곱이 베델의 벌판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다가 경험한 것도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꿈에 하늘에 닿은 그 사닥다리와 그것을 오르락내리락하는 천사들을 보고 잠에서 깨어나 야곱이 한 첫 마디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새로운 인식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부름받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왜 하나님이 세상에서 우리를 구별해 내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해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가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를 여전히 가진 채로는, 여전히 죄를 품은 채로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며 그분이 주시는 생명과 형통함을 누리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예수 믿었으면 그냥 빨리 천국에 들어가시면 되지 왜 이렇게 고생스럽게 이 땅을 살아가게 하셨냐는 식으로 생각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내가 천국에서 받을 상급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바로 가나안으로 들이시지 않고 40년씩이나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신 것은 여러 가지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그들이 애굽에서 보았고 또한 섬기기도 했던 그 우상숭배와 세속적인 것, 소위 애굽적인 것들을 버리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없는 동안에 만들어 섬겼던 그 금송아지는 애굽에서 그들이 보고 들었던, 그리고 어쩌면 때로는 그들도 섬겼던 우상이었습니다. 그런 애굽의 잔재를 완전히 버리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또 하나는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과의 동행을 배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알아야 했고 그분의 언약의 말씀의 내용인 율법을 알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면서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그들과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배우고 훈련해야 했습니다. 대부분의 출애굽 1세들은 그 훈련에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 것이냐 아니 계신 것이냐 하면서 10번씩이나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태어난 2세들은 그 기본적인 하나님과의 동행의 원리를 배우고 나서야 마침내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예수 믿는 우리를 바로 천국에 들어가시지 않고 이 땅에 두시는 것입니까? 왜 하나님은 때로는 너무나 힘든 여러 상황들을 허락하셔서 고난 중에 우리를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까? 왜 예수님이 어서 오시든지 아니면 나를 금방 데려가시지 않습니까? 언약 백성으로서 내가 훈련해야 할 하나님과의 동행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고 내 귀에 들리지는 않지만 믿음으로 내가 붙잡고 가야 하는 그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이 땅에서라야 배우고 훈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질병이 있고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는 이 땅에서라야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대적에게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천국에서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성품들입니다. 우리가 통과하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을 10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총체적인 위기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건강과 경제와 직장과 가정과 사회와 국가와 세계와 모든 분야에 정말 광야와 같은 시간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거하시고 두루 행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분과의 동행을 훈련해야 합니다. 이때야말로 언약 백성으로서의 나의 믿음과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는 최선의 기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그 아브라함의 부르심은 복의 통로가 되는 부르심이었습니다. 복의 통로가 되기 위한 부르심이었습니다. 2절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예전에 개역성경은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고 번역을 하고 있는데, 복의 근원이라는 말의 의미는 복이 흘러나가는 근원, 복의 통로라는 의미입니다. 언약 백성의 삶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과 생명이 바깥으로 흘러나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3절에서는 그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실제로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열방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분의 임재와 능력과 구원을 얻게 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목장 모임 성경 공부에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지만 사도행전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의 후손인 유대인과 유대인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사마리아로, 안디옥으로, 그리고 온 지중해 연안으로 또 로마로 퍼져 나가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언약 백성을 삼으신 것은 단순히 아브라함 한 개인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풍요롭고 번성하며 살게 하려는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어서 아브라함과 함께 계시고 그를 번성하게 하신 것은 그가 복의 근원 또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이스라엘이라는 큰 민족으로 만들고 그 민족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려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언약 백성으로 삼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언약 백성으로 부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게 하나님의 임재를 허락하시고 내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고 내게 성령을 주시고 내게 구원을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년이면 저도 이제 60이 되는데 나이를 들어가면서 드는 생각 중에 하나는 나는 무엇을 이루었나? 나는 무엇을 남겼나 하는 생각들입니다. 내가 무엇을 했나 하는데 이전보다 더 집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내가 무엇을 얼마나 이루고 남겼느냐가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무엇을 가지고 누렸느냐가 아닌 것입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 나라는 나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얼마나 복을 누렸느냐 하는 것입니다. 타인을 위한 복의 근원으로서 나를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나갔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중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평가하실 기준입니다. 한국에서 대학교 3년을 마치고 미국에 유학을 왔을 때 upstate 뉴욕에 있는 어느 바이블 칼리지에 편입을 했습니다. 미국에 와서 처음 다닌 학교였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참 인상적이고 기억에 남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 어느 날 학생 부흥회 저녁에 교수와 학생들이 모여서 캠프파이어를 하는데 그때 설교했던 목사님의 말씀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 목사님은 요한복음 3장 30절에 있는 그는 흥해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는 예수님을 향한 세례 요한의 말을 본문으로 해서 설교를 했는데 다 타들어가는 그 장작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세상에 나가면 저 타들어가는 장작처럼 완전히 재가 되기까지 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분의 복음을 위해서, 그의 복음이 필요한 이웃들을 위해서 저 장작들처럼 완전히 다 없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복음의 빛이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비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날 밤에 그 목사님의 설교를 아마도 영원히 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가야 하는 길이고 우리 언약 백성의 삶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궁극적으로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게 있는 이 하나님의 임재와 복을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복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다 없어짐으로 다른 사람이 복음의 빛을 얻을 수 있도록 다 타 없어지는 장작 개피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더 많이 타 없어질수록 그만큼 성공적으로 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2장 24, 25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언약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세상과 죄악을 날마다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같이 나도 거룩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안에 성령을 통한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그 하나님과 매일매일의 삶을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임재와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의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 생명을 누리게 되는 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의 시대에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세속과 죄악을 버리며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 가운데 날마다 살아가며 우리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 온 열방의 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